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주식으로 우리나라의 부자되게 미주올입니다. 오늘의 미국증시 시황분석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스닥 오늘은 약보합세로 마감이 되었으며 현재 구글이 마이너스 2%, 아마존이 마이너스 1%대, 마이크로소프트가 장 종료 후 마이너스 0.2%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마이크로소프트의 실적 발표 EPS가 견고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장 종료 후 실적 발표와 동시에 4%대 상승하는 모습을 현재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관련해서 내용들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테슬라 관련 소식입니다. 테슬라가 세미트럭 생산하기 위한 공장을 네바다에 35억 달러를 들여 만들 계획이라고 합니다. 이미 기가팩토리가 있는 네바다에 추가 공장을 만든다는 것이며 이에 대한 공식 발표가 곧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 금액이 무려 4.3조 원에 달하는 공장을 만든다라고 하니 굉장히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다음은 실적 발표 소식입니다. 존슨앤존스 실적 발표가 나왔는데 장 시작 전 발표를 했습니다. 첫 번째로 이제 존슨앤존스 전체적으로 무난한 실적과 가이던스를 내놓으며 EPS가 0.11불 상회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23년 매출 가이던스 기대치 부합, 그리고 23년 EPS 가이던스도 부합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반면에 3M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6%대 하락을 하였는데 해고 소식도 여기서 들렸습니다. 근로자 2,500명 해고 발표를 하였으며 비용 절감 목적이며 CEO가 23년도에 도전이 계속될 것 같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22년 대비 실적이 더 나빠질 것 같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현재 ticker명이 MMM, 지금 MMM 3개로 지금 ticker명이 나오는데 3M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6.1% 하락이 나왔으며 존슨앤존슨은 보합 수준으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반면 버라이존은 이제 실적 발표 이후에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으나 4분기 실적 발표가 무난했으며 23년 전체 EPS 가이던스가 예상치보다 낮게 나오면서 부정적인 모습으로 하락하였으나 결국은 다시 1.1999% 상승하는 모습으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EPS 부합, 매출 부합 모든 부분에서 전반적으로 괜찮았으나 23년 가이던스가 예상치를 하회하면서 하락하다가 상승하는 모습으로 마감되었습니다. 록히드 마틴도 실적 발표가 있었습니다. 4분기 실적 발표나 23년 가이던스 전체적으로 모두 부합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처럼 기업들의 실적이 그렇게 나쁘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증시가 전반적으로 크게 밀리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특히나 현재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도 지금 현재 EPS를 보면 예상치보다 더 높은 EPS를 발표를 하면서 컨센 수준으로 발표가 되었습니다. 일단 가이던스에서 con call에서 guidance를 제공할 예정이지만 매출은 컨센을 소폭 하회했으나 우려 대비 선방했고 클라우드 매출은 컨센을 상회하며 클라우드 성장성은 여전히 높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클라우드 매출은 전년비 기준으로 22% 성장하는 모습이고 EPS는 예측치가 2.3불이었는데 실제 발표치가 2.32불로 예측치보다는 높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마이크로소프트가 지금 현재 애프터장에서 4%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면에 지금 현재 AMD는 부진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AMD의 부진한 이유 지금 현재 보시면 AMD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번스타인에서 PC 시장의 부진 지속을 이유로 AMD의 목표 주가를 기존 95달러에서 80달러대로 낮췄습니다. 이에 대한 영향으로 마이너스 2.39% 하락한 모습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엔비디아는 여전히 강한 모습 0.38% 상승하면서 강한 모습을 보여주며 특히나 이 테슬라, 엔비디아 등 한때 20위권, 세계 시총 20위권까지 떨어지는 것 아닌가 싶더니 최근 반등세와 함께 엔비디아가 세계 시총 9위로 올라간 상태이며 테슬라가 현재 세계 시총 12위까지 올라온 상태입니다. 지금 수요일 1월 25일 장 종료 후 또 테슬라의 실적 발표가 있으며 한국 시간으로 목요일 새벽 6시 정도에 실적 발표가 있기 때문에 테슬라의 실적도 마이크로소프트처럼 기대해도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현재 시장으로 다시 돌아가면 다우는 0.31% 상승한 43,734포인트, 나스닥은 0.27% 하락한 11,334포인트, S&P 500은 0.07% 하락한 4,016포인트로 4,000선이 장 초반에 잠깐 무너졌으나 다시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현재 유가는 1.85% 하락하면서 80.11불에 위치를 하고 있고 유가의 하락으로 인해서 에너지 섹터가 부진한 모습, 특히나 옥시덴탈이 3.11% 하락하는 모습 보여주었습니다. 천연가스도 상승하는 듯 싶더니 다시 하락하는 모습, 마이너스 5.34% 하락했으며 달러 인덱스는 101.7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빅스 지수는 다시 20에 근접을 했고 지금 현재 20을 나타내고 있으며 PN 그리드 인덱스는 greed 상태 탐욕 구간에 있고 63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2년물 국채금리는 0.65% 하락한 4.1%, 10년물 국채금리는 1.94% 하락한 3.45%로 지금 현재 나타나고 있으며 QQQ는 볼린저 밴드 상단, 현재 200일선의 저항 라인에 근접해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RSI는 62.85, CCI는 143.43이며 52주 신고가 대비 하락률로 마이너스 22.45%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SPY는 현재 200일선을 뚫어낸 모습, S&P500 지수로도 200일선을 뚫어낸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나 12월 초에도 이렇게 200일선을 뚫었다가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아직은 안심하기 이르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일단은 2월 FOMC, 2월 1일 FOMC 약간은 주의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현재 SPY RSI는 59.23, CCI는 113.79를 나타내고 있으며 52주 신고가 대비 하락률 마이너스 13.41%의 하락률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당장은 S&P 500이 200일선을 잘 지켜내는지 확인이 필요하며 이번 주 테슬라의 실적, 기업들의 실적과 그리고 이제 2월 FOMC가 곧 시작이 되기 때문에 다음 주 화요일 그리고 수요일에 시작이 되기 때문에 2월 FOMC에 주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미주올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미주올 영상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으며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많은 좋아요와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미주올이었습니다.